안녕하세요. 첼리팜스토리의 첼리파머입니다. 오늘 계룡 분무기 하나를 저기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또 찍고 있어요. 사장님으로부터 한 달 전쯤에 연락을 받아갖고 전화통화를 했는데 절실함이 좀 묻어 있더라고요. 너무 제품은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홍보할 방법이 없으시다고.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이 뭘 또 분무기가 또 그렇지 뭐 다 똑같지 뭐 하고 한번 물건 보내주세요 해서 물건을 받았거든요. 받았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. 그래서 한 달 정도 제가 사용을 해봤거든요. 가장 큰 장점은 요즘 저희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중국산이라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있더라고요. 어떤 그거 왜 중국산 소개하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고, 저는 그런 편입견은 없습니다. 그런데 그런 분들이 원하시는 국산, 그리고 특히 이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도 국산 5A짜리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Made in Korea. 착탈식 배터리 빼면 빠져요. 집어넣고 배터리만 빼서 충전할 수 있는 키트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약통에 물은 20리터 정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무게도 좀 가벼운 편이에요. 배터리 연속 사용시간은 한 3시간 30분 정도 되고요. 무게는 4.3kg 정도 돼요. 어차피 근데 그 무게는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물 20kg 들어가고 나면 다 무거워요. 대신 이런 내구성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어. 돌로 쳐도 안 깨질 것 같아.
돌 어디 갔어, 돌?
정말 해보게?
응.
아예 안 돼.
어디?
기스나. 기스나.
이! <laughs> 제가 짱짱하다며.
플라스틱은 기스난다고. 안 깨진다는 거지. 누가 기스 안 난대? 요즘 나오는 분무기들을 보면 제가 세네 제품 정도 봤는데 거의 다 자동 교반, 또 자동 교반하면 뭐 자동으로 또 돌아서 섞여지면 꺼져야 된다 이런 기능들 말씀하시는데, 그게 아니고 내가 막대기를 안 저어도 이 안에서 통 내에서 잘 섞인다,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. 이제는 분무기라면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될 핵심 기능인 것 같아요. 이 교반 기능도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 보니까 두 가지 방식이 있더라고요. 하나는 이 모타 펌프가 들어가는 물 방향을 바꿔서 내 통에다가 물을 보내서 회전하는 방법, 그런 방법이 있고, 또 이 계룡 분무기처럼 아예 모타를 하나 따로 달아서 프로펠러를 확 돌려가지고 섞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더 강력한 것 같더라고요. 한번 틀어볼까? 교반 기능을 작동시키면 이렇게 프로펠러가 돌아가지고 물을 섞어주고 있어요. 약통의 약을. 아예 프로펠러가 돌아서 확실하게 섞어줘. 엄청 세지? 이걸 위해서 따로 모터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에요. 또 한 가지 강력한 기능, 나는 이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들어. 이렇게 텃밭에서 나는 죽어도 허리가 아파서 힘이 없어서 이거 들 힘이 없다. 이 계룡 분무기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앞에 마개를 빼고 그 다음에 이 분무기 살 때 제공되어 있는 호스가 하나 있어요. 얘를 여기다 연결해.
<laughs> 물론 이 통에 있는 물을 써도 되겠지만 지금은 제가 오늘 테스트하는 나라 조그맣게 물을 갖고 왔지만 이만한 큰 들통에다가 물을 이만큼 담아 놓고 약을 타놔도 되겠죠? 퐁당 담가. 그래 놓고 여기 보면은 내통 외통이 있어요. 내통은 이 안에 있는 물을 쓰겠다, 외통은 이 바깥에 있는 물을 쓰겠다. 외통 쪽으로 돌려. 자, 긴 줄을 원래 있던 약줄, 약대를 빼고 여기다가 연결을 이렇게 해요.
어우, 어마어마한데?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? <laughs> 몇 메타까지 올라가는 거야?
분무기 하면 파워가 우선이죠. 파워는 뭐 짱인데요. 최대 50m 호스 연결이 가능하고 또 분무기를 일일이 다 들고 다닐 필요가
상추 많이 컸지?
상추 많이 컸네.
없어요.
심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
호스만 이렇게 끌고 다니면 작업이 가능하니 우리 몸이 좀 덜 피곤할 것 같은데요. 오늘도 아무래도 저 상추 뜯어서 또 먹어야 되겠네요. 오늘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이렇게 조금 아까 지금 보셨듯이 제가 저렇게 약을 칠 수 있단 말이에요.
응.
정말 획기적인 기능인 것 같아요. 담아두시고 여기다가 마개로 막고, 그 다음에 다시 약대줄 빼고 이렇게 하고 내통으로 바꿔놓으면 이제 독단적으로 얘 혼자 쓸 수 있는 거야.
대통으로?
이렇게 약대 줄은 한 50m까지는 충분히 이게 약을 밀어주니까 웬만한 고추밭은 다 컨트롤할 수 있지 않을까. 우리 저 위에 고추밭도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하나로 연결해 놓으면. 그리고 자, 배터리 잔량 표시, 이게 정말 잘 돼 있어.
그건 뭐야? 아,
이렇게 눈에 딱 크게.
음.
이런 기능도 너무 마음에 든 것 같아. 디자인하거나 설계한 사람이 참 잘했어.
아, 나도 분무기 많이 봤는데 이런 거 있는 건 난 처음 보는데?
그치? 이런 식으로 안 돼 있고 이렇게 모듈로 돼 있어. 이렇게.
아,
근데 이렇게 정확히 직관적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내가 처음 본 것 같아. 또 한 가지, 저가형 분무기에 보면 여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빨간 버튼이 하나 있어. 그 버튼을 딱 키면 물이 100% 펌프가 나오고 또 얘도 따로 작동돼. 이거랑 또 이걸 꺼놓은 상태에서 얘를 딱 켜서 돌리면 분무기를 또 조절할 수 있는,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. 근데 보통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 건 이 빨간 버튼을 딱 키면, 전원을 켜면 이게 전원 버튼이라고 생각하잖아.
음,
근데 전원 버튼이 아니거든. 굳이 왜 두 개로 만들어놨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. 얘처럼 전원 버튼이 따로 딱 있으면 좋거든. 그렇게 돼 있는 그 기존의 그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 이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, 이건 전원이 여기 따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정도 살짝 이렇게 돼 있으면 계속 살짝 못하고 도는 형태야. 배터리가 방전이 돼 버려.
음.
근데 얘는 전원 버튼이 따로 있어. 이렇게 돼야 정상이지. 이렇게 해야 되는데 끄면 꺼진다고. 이렇게 그냥 진짜 강력한 파워야. 손에 전달되어 오는 느낌이 어마어마해. 어쨌든 이런 마감 처리, 자기만이 갖고 있는 그 버튼들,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.
기본적으로 주는 부품들, 이런 고압 호스도 그냥 싸구려 호스가 아니고 완벽한 고압 호스, 그 다음에 앞에 주는 노즐도 신경을 써서, 와, 나는 이 노즐이 너무 마음에 들던데 이 노즐만 따로 좀 사야 되겠어.
착용감은 어때?
괜찮아, 좋아. 그리고 되게 이 등받이, 그러니까 허리받이도 있어가지고 무게중심도 분산되고, 그리고 너무 이게 길지 않아서 딱 몸에 잘 착착 감기는 것 같아.
그렇게 돌려서 변환이 되는 거야?
와, 물 청소해야 되겠다, 이거로. 청소해도 되겠는데, 이거로? 집 청소?
세차 가능? 세차?
세차해도 되겠어.
진짜 파에 물 좀 줘야 돼.
와, 이 오는 느낌이 완전 틀려. 파워가 막 느껴져.
아, 근데 통 색깔은 좀 마음에 안 들어.
아, 이게 좋을 수도 있어. 이게 물이 얼마 들어가는지 정확히 보이잖아.
아, 그래서 일부러 투명하게 하셨나? 좀 보이게? 여기 있는 상추는 저희가 4월 한 둘째 주에 심었어요. 근데 벌써 이렇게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굉장히 쑥쑥 잘 자라고 폭풍 성장하는 것 같아요. 상추는 진짜 한번 크기 시작하면 열심히 진짜 따먹어야 돼요.
별 기대 없이 받은 분무기인데 사용을 한 달 정도 써보니까 제공해 주시는 모든 이런 부자재들, 이 퀄리티, 싸구려 제품이 아닌 제대로 된 제품들이 들어왔다는 거, 그리고 배터리 시간도 충분히 내가 작업할 만큼 충분히 버텨준다는 거, 파워도 좋고, 무엇보다 외통을 이용해서 그냥 큰 약통에다 약 타놓고 선 끌고 다니면서 약 칠 수 있다는 거, 이런 기능들이 있어서 참 괜찮다고 생각해. 요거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상세 정보에다가 링크하고 이런 것들 걸어 놓겠습니다. 자기가 한번 해볼래?
내려봐 일단.
응.
여기가 여기 폭신폭신해.
응.
무슨 낚시할 때 그 손맛을 느끼는 것 같아.
그치? 내가 얘기했잖아. 튼튼하다고. 되게 힘이 파워가 좋다고.
와, 여기가 막 올려 올려 올려. 어우, 따봉 따봉. 아, 너무 좋은데 이거? 파에다 더 줘야 돼, 파.
렌즈에 물 들어간다.
자기한테 안 간다. 분무기는 진짜 강력한 파워가 최고인 것 같아. 또 세게 멀리 나가야 되잖아. 어우, 자기 없을 때 이거 내가 많이 갖고 놀겠는데?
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봐요. 안녕.